자, 귀염둥이들 아빠가 이제 왕대가리꾼을 진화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진화를 보여줄게. 자, 필요 엑스피가 오십만 계단에도 다 모았고 진화시키기. 자, 드디어 아이캣? 아이캣으로 각성을 했네. 한번 볼까? 컬러풀한 거대 사과를 몸에 걸친 캐릭터. 터틀넥이 아주 잘 어울리는 그의 아이디어에 세계가 바뀐다. 빨간 적의 움직임을 반드시 멈춘다. 범위 공격. 이거는 빨적 상대할 때 꼭 필요한 것 같아. 근데 본능은 뭐지? 어? 이런 게 되나? 아, 엠피가 이때 필요하구나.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생성. 능력을 해방. 아, 움직임을 멈춘다. 내성. 음, 이동 속도 업. 아, 기본 체력 up, 기본 공격력 up. 아, 그래서 엠피가 필요한 거구나. 자, 그럼 본능으로 할 수 있는 애가 누가 있냐? 아, 다 진화를 해야 본능이, 본능을 할 수 있는 거구나. 본능을 장착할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시 돈을 모아서. 자, 어디 보자. 아, 그리고 아빠가 아까 광란의 황소고양이를 캐릭터를 땄어요. 광란의 황소고양이를 깨서 이거를 땄어. 그리고 오늘 아빠가 한 게 뭐 있냐면, 음, 각성한 세발자전거, 각성한 여왕님, 각성한 처녀귀신, 각성한 쿵냥코치 삼 단 진화를 다 땄, 땄거든. 그래서 이거를 삼십 레벨, 이십 레벨을 하면 삼 단 진화가 가능해. 아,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음, 게릴라 월요 스테이지. 월요 스테이지를 한번 해볼 건데, 고양이 도령을 반드시 획득할 수 있대. 한번 볼까? 편성은 황소고양이 레벨이 일이니까 모히칸을 가져가자. 그리고 울술이랑 다 가져가고 한번 해볼까? 자, 누가 나오나?
보자 보자. 어, 누가 나오나? 음, 나난나 나방이 나오는구나. 그러면 아, 일단 고양이 벽으로 좀 시간 좀 벌어볼까? 광란의 고양이 벽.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버티는구나. 그 다음에 어휴, 한 방에 칠천오백이네. 그러면 어디 보자. 사쿠라도 뽑아주고. 어우, 강무가 엄청 세, 엄청 세. 레이저 발사. 강무가 엄청 세다 보니까 제 울슈레를 뽑... 자, 보자 보자. 고양이를 벽을 고기방패를 계속 써주고, 고기방패 한번 뽑고 그 다음에 울슈레들을 뽑아보자. 강무가 벌써 죽었네. 어라, 제 맴매가 좀 센가 본데? 그렇지. 오케이. 와, 대가리꾼이 둘이나 나왔어. 하지만 아빠에겐 강무도 있고 울슈레가 많기 때문에, 울슈레랑 이엑스 캐릭터가 많기 때문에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볼까? 어호라, 이거 벌써 끝났네 이거. 이거 너무 쉬운데? 아빠가 너무 힘이 세진 것 같아, 그치? 이제 뭐 이 정도는 그냥 금방금방 깨는 것 같은데, 왜냐면은 어디 보자. 아직 강무가 아직 안 나왔네. 강무가 대, 강무나 어, 메라란이 더 빨리 나올 것 같긴 한데 강무보다. 역시 메라란이 빨리 나오는구나. 하지만 이제 강무가 나올 차례가 됐는데 나왔다. 어, 벌써 성부 들어갔네. 어이구, 벌써 끝났다. 경험치 만 오천. 고양이 도령. 아하, 고양이 도령이 아이템이구나. 아빠는 캐릭터인 줄 알았다. <laughs> 자, 그럼 어, 풍쟁이의 말로로 깨볼까? 카푸네에 가면 풍쟁이의 말로.
자, 풍쟁의 말로엔 누가 나오나? 음. 맨 처음에는 그냥 아주 오호라 고릴라가 나오네. 검은 적을 안 갖고 왔는데 아빠가. 일단은 그러면 구개방패로 좀 막아볼까? 오, 고릴라 공격 속도가 빨라. 삼천. 강무를 먼저 뽑아야 되나? 아니면 블랙캣 삼 단 진화를 먼저 뽑아야 되나? 삼천칠백, 삼천팔백, 삼천구백, 사천, 사천백, 사천이백, 사천사백, 사천, 사천오백, 사천육백. 일단 레이저 한번 쏴줄까? 그래. 그렇지. 그렇지. 뭐니뭐니도 블랙캣이지. 아, 검은 적을 안 갖고 와서 아빠가 좀 걱정이긴 하네. 오케이, 그 다음에 강무 뽑자. 강무가 이동도 빨라지고 공속도 빨라져서 쓰기 아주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에는 사쿠라를 뽑아줘야겠다. 사쿠라 뽑아주고 일단 돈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자, 이제 성을트림 누가 나올까? 아이고, 천사네. 이런 천사가 나왔어. 천사 애들이 센데. 오케이, 우르르 뽑아줬어. 레이저 발사. 돈 업그레이드. 아, 우르, 메라란. 메라란이 맞나? 그렇지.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얘네만 쑤시면. 오케이, 업그레이드. 돈 업그레이드 계속 시켜주면 될 것 같은데. 오이, 돈이 많다. 돈이 많아. 오케이, 레벨 다 업그레이드 시켰고, 이 코끼리만 없애면 아빠가 금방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좀 있으면 강무가 나오겠구나. 자, 레이저 끝났다. 끝났어. 이제 거의 끝났다고 봐야지. 강무 나오면 속도가 빠르니까 금방 끝낼 수 있을 거야. 강무.
자, 강무가 나오면 그 다음에 메라란? 메라란이 나올 차례인데, 어휴, 천사가 계속 나오니까 진도가 앞으로 안 나가네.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빨간 약을 한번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아이캣을 한번 써, 써볼 텐데. 그치, 메라란 나오고 운수렌, 오, 다 뽑았다. 이제 금방 끝나겠다. 성부 들어갔어요. 어휴, 한방이네. 성부는. 성부만 들어가면 금방이구나. 완전 승리. 오, 황, 참수시라고 황금을 얻었어. 자, 이렇게 해서 아빠가 카포네의 감옥 허풍쟁이의 말로를 깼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가 카포네의 감옥이 총 여섯 스테이지니까 마지막이구나. 이건 아빠가 다음에 또 올려줄게. 안녕.